드디어 한 명의 출연자로 좁혀진 것 같습니다. 과연 방송 리포터의 직업 세계는 어떠한 매력과 숨은 이야기들로 가득할지 기대가 되는데요.
두드림잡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주위 분들의 도움을 받아 아름다운 미모의 심희재 리포터 섭외에 성공! 여러 방송사의 정보 방송은 물론이고요. 광고에서부터 라디오의 스피치 강사까지 종횡무진 활약하는 베테랑 방송인 심희재 리포터를 만나보시죠.
네.
심희재 리포터를 촬영 현장에서 직접 만났는데요.
하, 이 춥고 건조한 겨울철에는 피부 트러블 경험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특히나 이 겨울철 피부 관리는 여성들에게는 큰 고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피부 관리, 아니, 선생님, <laughs> 피부, 아니 뭐지? 건조한 금네? 특히나 이 여성 고, 여, 아, 겨울철 피부 관리는 아우 추워.
추위에 고생도 많지만 즐거운 작업도 많다는데요. 화장품 광고 모델까지 진짜 멋지죠? 리포터뿐만 아니라 정말 다양한 일을 하시는 것 같아요.
연기자들이 그런 얘기 참 많이 하세요. 자기가 안 살아본 인생을 대신 살면서 그래서 보람을 느끼고 경험을 많이 한다고 얘기를 하는데 리포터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여러 현장과 여러 사람을 만나면서 인생도 배우고요. 다양한 경험, 체험하면서 제가 못 해봤던 거를 하면서 많이 좋은 경험을 쌓고 있습니다.
방송 리포터는요, 다양한 정보와 상황들을 전달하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와, 슈퍼모델 가지가 도착한 휴가지는 바로 바로
생동감 넘치는 현장 진행으로 시청자의 눈과 귀를 사로잡는 정보 프로그램의 꽃이라 할 수 있겠죠?
제 눈에 펼쳐진 광경은 물론 저희도 그 짜릿함에 도전해 봤는데요.
즐거운 휴가철, 피서지에 관한 방송인데요.
예측 불허, 스릴 만점의 워터 슬라이드.
방송 컨셉에 맞게 시청자에게 그 즐거움을 대신 전하는 것이 리포터의 중요한 역할이라네요.
방송을 위해 다양한 체험과 활동을 하는 모습인데요. 여러 지방 정말 많이 다니시겠어요.
어, 저는 솔직히 <laughs> 말씀드리면 이 연애정보 프로그램을 길게 하다 보니까 지방을 가는 일보다는 해외 촬영 가는 게 조금 더 많았어요. 지방이라고 하면 우리나라 그 유명한 국제영화제들, 부산 해마다 가고 전주 국제영화제, 뭐 부천 이 정도 다녔고요. 상해, 중국 상해를 간 적이 있는데 거기서도 또 요즘 세계 어디서나 이 대한민국 여성들을 기본으로 표본으로 많이 삼잖아요. 그런 것도 조금 뿌듯하게 한국을 알릴 수 있다는 점에서 많이 느꼈습니다.
자, 이곳이 어딘지 아시겠어요? 중국 경제 발전의 상징 도시, 바로 상하이랍니다. 해외 취재에선 어떤 내용을 담게 되는지 방송 촬영 모습을 들여다봤는데요.
지금 이곳은요, 상해의 중심가 동방명주 앞인데요. 중국은 이 과거, 현재, 미래가 공존하는 정말 공상과학을 생각나게 하는 그런 도시인 것 같습니다.
해외 여행지를 소개하는 한 여행 전문 프로그램에서 상하이를 찾은 것인데요. 그때그때 느낌을 순발력 있게 시청자에게 전달하는 일이 매우 중요합니다.
와, 정말 이 도시 갤러리를 보는 듯한 느낌인데요. 다음 코스 궁금하시죠? 기대해 주세요.
상하이의 마천루를 상징하는 랜드마크 동방명주 타워에서 멋진 야경도 구경하면서 갖가지 산해진미 요리를 만끽하는 심희재 리포터. 우와, 정말 맛있겠어요.
아, 정말 이 수십 가지 음식과 아름다운 야경, 정말 배만 부른 게 아니고요. 마음까지 훈훈해지는데요. 여기 이렇게 여자끼리 온 게 너무 억울해요. 다음에 꼭 남자친구랑 와야겠어요.
상하이 황푸강의 아름다운 야경. 음, 저도 꼭 한번 가보고 싶네요. 식사를 마친 일행들이 향한 곳은 황푸강변의 아름다움을 직접 만끽할 수 있는 유람선. 화려하게 펼쳐진 야경을 감상하면서 동행한 일행들과 광고용 화보 사진도 찍습니다.
매번 새롭고 다양한 방송 활동을 통해 자신의 캐리어를 점점 더 업그레이드 해간다는 심희재 리포터.
아니, 또 비행기를 타고 어디를 가시나요?
우리가요, 드디어 지금 제주도에 도착을 했는데요. 공기도 정말 좋고 이 환상적인 제주 여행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출발!
아, 이번엔 제주도네요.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희재 언니 여행 전문가 되시겠어요.
방송을 위해 많은 곳을 찾아다니기 마련이고요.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 인터뷰를 하는 것도 중요하답니다.
먼저 연예인들은요, 어, <laughs> 많은 사랑을 받고 관심을 받는 분이지만 그래도 또 예쁘다, 멋있다 얘기해 주는 거 되게 좋아하세요. 그래서 정말 칭찬은 아낌없이 끊임없이 하는 게 중요하고요. 또 일반인들은 일단 이런 카메라라는 게 부담스럽고 조금 거부감이 있는 예, 기계이기 때문에 좀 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이거 의식하지 않고 제가 옆에서 좀 큐 들어가기 전에 편안하게 해주면서 저랑만 대화하듯이 편안하게 마음을 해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또 다른 촬영 현장에서 만난 심희재 리포터.
않을 때는 이 전문가의 상담을 받는 것도 좋다.
상담 말고 도움.
아, 도움, 도움. 네. 피부 관리와 피부 보습이, 음, 피부 관리와 보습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한 씬을 찍기 위해 여러 번 재촬영을 합니다.
끝에 좀 이상해. 들어가 보실까요? 서울 강남의 또 다른 피부관리센터.
작은 실수는 있었지만 방송에선 멋지게 정보를 전달하는 심희재 리포터.
이곳에선 쓰리디 스캐너로 피부 나이를 측정한 후 맞춤 관리를
다양하고 유익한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심희재 언니는 원래 음악을 전공한 연주자 출신이라는데요. 방송인의 꿈을 이루기 위해 여러 방송사와 제작사의 문을 두드렸고 수많은 노력과 도전 끝에 지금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방송 리포터는 방송사의 공개 채용이나 흔히 프로덕션이라 불리는 방송 프로그램 제작사를 통해 활동이 가능하다는데요. 미디어 구인 구직 인터넷 사이트에서 채용 정보를 쉽게 찾아볼 수 있다고 합니다. 방송 리포터가 화려한 직업인 것으로 막연히 착각하기 쉬운데요. 겉보기와는 달리 처음에 수입도 적고 일도 많지 않아서 고생을 감수해야 한다네요. 또한 리포터가 되기 위해 지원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경쟁도 만만치 않답니다. 단단한 각오와 남다른 노력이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리포터가 되기 위해선 어떤 소양을 갖춰야 할까요?
우리 이런 얘기 많이 듣죠? 준비된 자에게 기회가 온다고요. 리포터는요, 바로 그 준비된 사람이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 경험과 체험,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서는 그 사전 조사, 정보 수집이 정말 일 순위거든요. 그 다음에는 긍정적인 마인드, 상대방을 배려할 줄 아는, 내가 편안하게 해줘야지 그 사람과 저와 마음 깊은 곳에 있는 얘기를 다 할 수 있고 소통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요, 건강. 체력 싸움이거든요. 현장에서 하루 종일 버텨야 되는 경우도 있고 식사 끼니 놓치면서 일할 때도 많으니까요. 이 체력 관리 잘 하시고요. 자, 후배 여러분, 화이팅!
네, 방송 리포터의 흥미로운 직업 세계 아주 재미있게 잘 봤습니다.
화면을 통해 만나본 오늘의 주인공 심희재 언니를 직접 스튜디오로 모셔봤습니다. 함께 만나보실까요? 심희재 언니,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심희재입니다. 아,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바쁘실 텐데 스튜디오까지 나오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우리 학생들이나 선생님들도 궁금한 점이 참 많을 것 같은데 잠깐 질문의 시간을 가져볼까요?
방송 리포터로 활동하기 위해선 어떤 준비가 필요한지 궁금합니다.
네, 리포터 하면 우리 흔하게 이렇게 톡톡 튀는 말투나 발랄한 이미지 생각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데요, 저는 무엇보다 이 임하는 자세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리포터는요, 현장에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또 제가 정보 전달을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요. 어, 무엇보다도 친화력 그리고 정보 수집 능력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여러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서는 조금 더 친근한 이미지로 편안하게 해주는 것도 필요하고 또 요새 사회의 흐름이나 그 인터뷰하는 대상에 대해서 많은 정보 수집도 필요한 이런 능력을 가지고 있으면요. 어떠한 일이 주어지더라도 쉽게 풀어갈 수가 있을 겁니다.
지금의 일을 하시면서 재미있다거나 보람을 느끼실 때가 언제이세요?
어, 리포터를 하면서요, 정말 많은 사람들도 만나고 제가 일반적으로 접하지 못하는 경험 그리고 체험을 하면서 그 참여를 한다는 데 되게 의미가 있고요. 또 제가 여러 가지 전문 분야를 많이 했지만 연예 정보 리포터로 활동을 많이 했고요. 또 교양 프로그램, 다양한 뉴스도 하면서요. 일단 그 참여했다는 데 의미와 시청자를 대표해서 제가 그 느낌을 대신 전하는 그런 의미에서 보람과 재미를 많이 느꼈습니다.
네, 심희재 리포터의 멋진 활동 모습 화면으로 좀 더 준비해봤는데요. 함께 만나보실까요? 두드림 잡!
두드림 짭!
심희재 리포터를 만나기 위해 경기영상과학고 제작진이 향한 곳은 서울 시내 한 방송사, 바로 라디오 스튜디오인데요. 요즘은 매주 라디오 프로에도 출연하고 있습니다. 티비 방송뿐만 아니라 한 라디오 프로그램의 코너를 맡아서 청취자를 위해 친절 교육을 진행하는 심희재 리포터인데요.
아, 네. <laughs> 아, 예, 알겠어요. 아직 적응이 안 됐어. 네.
우리 아버지예요.
네, 우리 소헌왕후 청송심씨 이십오 대손, 그러니까 세종대왕 비의 이십오 대손입니다. 고모부는 세종대왕이고요.
네.
네.
창피해요.
심현섭 심희재.
이제 곧 방송이 시작될 텐데요. 생방송 전에 대본도 꼼꼼히 살피고 준비를 철저히 하는 것은 기본이고요. 동료와 함께 호흡을 맞추며 연습도 거르지 않습니다.
계시니까 이 선배 말씀. 매주 화요일 코너로 꾸며드립니다. 이름하여 친절의 법칙. <laughs> 네, 일단 라디오는요, 티비보다 바로 반응이 즉각 즉각 와요. 저랑 라디오를 함께 하시면서 청취자분들끼리 전화도 주시고요. 또 이렇게 글도 올려주시면서 제가 친절 서비스 교육을 하고 있는데요. 실전을 직접 해보시면서 이렇게 소통하는 기분이 정말 좋고요. 자, 지금 생방이 시작될 거예요.
생방송에 들어가기 전 일상적인 대화로 긴장도 풀고 팀워크를 맞추는 것도 중요합니다.
호떡이 유명해요. 그래요? 알려주세요, 나중에.
자, 이제 생방송 시작!
이렇게 친절하신 분이 이건가요? 정말?
Satisfaction.
셰익스피어요?
Satisfaction.
Satisfaction이요. 만족이요.
아, 지금 세 번째 시간이에요.
그래요.
<laughs>
영어입니까?
몇 번을 얘기를 해요.
자, 그럼 스펠링.
네?
스펠링이요. 심희재 씨.
S A T I.
응? 알고 이렇게 진행을 해야죠.
네, 스펠링을 직접 찾아봐야지요.
그죠?
머릿속에 쏙쏙 들어오는 거고요. 제 인사드리겠습니다.
응.
네, 자꾸자꾸 말하고 싶은 여자, 친절한 강사 심희재입니다.
라디오 방송하는 모습도 무척 자연스럽고 즐거워 보이는데요.
반갑습니다. 그렇죠.
유익한 양질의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스튜디오 제작진도 쉴 새가 없는 모습이네요.
네네. 네, 지정을 하라는 뜻이죠. 어떻게 제안을 했을 때, 아, 아, 아유, 그건 참 안 되죠.
횡단보도도 아니에요. 그 힘들어요.
또 차 바...
쉽지 않죠. 원래 되게 부드러워요. 왜냐면 방송하는 사람들은 어, 방송 톤이 있고 밖에 나오면 아유, 어 근데 뭐 이렇게 약간 퉁명스러울 수 있거든요.
네.
친구들하고 대화할 때. 근데 원래 그런단 말이에요.
저 원래 그래요. 내 남자한테는 더해요.
왜?
내 남자가 아직 안 보여서 그걸 다 못 보여주고 있어요.
심희재 리포터를 맞이하고픈 남자분들 용기 내서 바로 도전하세요.
<laughs>
이상형이 누구예요? 이상형.
이상형이요?
음, 음.
어, 오빠 같은 남자. 정말. 그러니까 나이를 상관없이.
나요? 난단데 오빠 같은 남자.
이덕화 씨.
혹시 아빠 같은 남자는 아니시고요?
오빠 같은 남자.
이덕화 씨.
<laughs> 이덕화 씨.
어?
그렇게나 오빠 같더라.
아니, 나이에 불문하고
이덕화 씨.
아유, 우리 희재가 나 같은 스타일을 좋아하는구만.
이렇게 기댈 수 있는 남자가 있어요.
기댈 수 있는 남자 이만기, 이만기,
아유, 여보세요.
아빠.
아버, 아버지잖아요.
예? 어?
아버지 말고요.
이만기.
신나는 운전석이 조금 게스트분들이 이 고령이신 분들, 목소리가 굉장히 러프하신 분들이 많으셨는데 심희재 씨가 분위기를 엄청 스마트하게 띄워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운전자분들이 이 시간에 이렇게 졸리기 쉬운데 딱 up되시는 것 같아요. 집중이 쫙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외모는 저보다 별론데 목소리가 <laughs> 인정.
어, 대단합니다. 빨리 좋은 남자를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진짜 잘 나가는 것 같아요. 진짜 잘 나가는 것 같아요. 엠씨보다 잘 나가. 제일 잘 나가. 자, 갑니다. 어디 딴 데 가서 써먹어야지.
알랑가 몰라 퀴즈인 줄 알았어.
고맙습니다. 내일 봬요. 고생하셨습니다.
어, 라디오 진짜 굉장히 많이 다르고요. 하면 할수록 매력 있다 그러죠. 그걸 제가 느끼고 있어요. 어, 라디오는 일단 청취자와 함께 호흡한다. 어, 그렇게 정의를 내리고 싶어요. 동네에서 그냥 얘기하듯이 편안하게 하다 보니까 그냥 바로바로 느낌을 알 수 있어서 매력에 푹 빠지고 있습니다. 티비랑 정말 다른 매력이 있어요.
스피치 강의도 한다고 들었는데요. 학생이나 선생님들이 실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는 화법 같은 거 하나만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
네, 이렇게 학교나 직장은요, 조금 수직 관계죠. 그러다 보면 명령이나 지시어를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요. 우리 선생님들 같은 입장에서는요, 학생들한테 얘기를 들어줄 때 그냥 조금 딱딱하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보다는요, 아, 그랬구나. 한번 호응을 해주면서 존중을 할 수 있는 그랬구나라는 화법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우리 학생들, 선생님한테 이왕이면 대답하는 거 조금은 자기 목소리보다 한 톤 높여서 밝게 대답하면요, 선생님도 이렇게 힘이 넘쳐서 수업도 하실 수 있고 여러분들과 친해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목소리 한 톤을 높이기 위해서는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목소리보다 음, 보통 도레미파솔의 솔톤으로 많이 이야기를 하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요, 어, 여러분들 학교에 이런 종소리 같은 거 있죠. 종소리도 바로 우리 귀에 익숙하고 친숙한 음들이 솔톤이고요. 우리 기분 좋거나 내가 좋아하는 사람 있을 때 여자친구들 같은 경우는 오빠 이런 거 많이 하죠. 또 애교를 떨 때라든지 아니면 우리 흔히 동요를 보면요, 뭐 학교 종이 땡땡땡, 나의 살던 고향은 다 솔로 시작하는 음들이에요. 그런 음들과 이 학교에서 나오는 벨소리, 종소리 이런 거 다 솔톤이거든요. 거기에 맞춰서 한 톤만 높이시면은 솔톤을 찾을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곳은요, 심희재 리포터가 스피치 강사로 활약 중인 서울 강남의 한 스피치 학원인데요. 예비 아나운서, 예비 리포터는 물론 일반인을 대상으로 방송 진행 노하우와 다양한 화법을 강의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강사로서도 유명세를 떨치고 있어서 보람과 기쁨이 남다르다고 하는데요.
제가 방송 경험이 좀 쌓여가다 보니까 이 스피치 수업을 지금 많이 하고 있어요. 밖에 아카데미에서도 하고 외부 뭐 기업이나 대학교에서 씨에스 강의, 스피치 교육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제가 전문적으로 배운 방송에 대한 노하우도 알려주지만 이 스피치의 근본, 기본적인 거를 많이 알려주면서 어, 일반인들이 약간 용기를 얻어요, 많이.
현대사회에선 커뮤니케이션, 즉 소통이 무척 중요하기 때문에 스피치 강좌는 예비 방송인이 아닌 일반인에게도 큰 인기라는데요.
자리에 나왔을 때는 손을 조금 이렇게 꼬리를 어깃소리를 내려주세요. 뭐뭐 했고 변화가 그쵸? 같이 수업 들으신 분 변화가 많죠? 아까 처음 했을 때보다 지금 많은 변화가 생겼습니다.
방송인한테 직접 수업을 들으면서 아, 방송인과 내가 함께 대화를 하고 있구나. 자신감이 없었던 사람이 자신감도 생기고요. 또 이 카메라 앞에 일반인들은 못 서보잖아요. 근데 수업을 하면서 제가 카메라로 촬영도 해주고 하다 보니까 그런 데서 일단은 대인 기피 공포가 없어지고요.
방송 장비를 직접 다루며 강의하는 심희재 리포터의 모습, 정말 멋지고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활동 영역에서 자신의 주가를 높일 수 있었던 건 결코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게 아니고요. 그만큼 많은 노력과 꾸준한 자기개발로 가능할 수 있었답니다. 방송 리포터뿐 아니라 강사로 맹활약하면서 보람도 무척 클 것 같은데요.
사투리 쓰시는 분이나 <laughs> 말에 문제가 많은 분들 조금 그런 군더더기 빠지면서 말이 완성이 되어가는 과정을 보면 저도 뿌듯하고 본인도 굉장히 성취감, 만족도가 높습니다.
네, 방송뿐 아니라 여러 분야에서 열심히신 모습이 참 인상적이었는데요. 멋지고 아름다우신 모습 정말 잘 봤습니다.
맞아요. 저도 참 재밌게 잘 봤는데요. 심희재 언니, 저희 방송에 나오신 소감 좀 말씀해 주세요.
네, 제가 지금까지 많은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해봤지만 와, 정말 어느 방송국 못지않게 좋은 시설과 이 발랄하고 활기 넘치는 학생들 보니까요. 어, 저도 그 기운 막 지금 받는 것 같아서 이런 기운, 에너지 듬뿍 가지고 앞으로 여러분들께 좋은 모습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우리 학생들 그리고 선생님들은 어떠셨나요?
저는요, 방송 리포터가 정말 다양하고 유익한 활동을 많이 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 방송에서 무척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구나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한 가지에만 만족하지 않고 열정적으로 열심히 노력하고 하는 모습이 너무 인상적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시청자를 위해 정보 많이 알려주시고 왕성활동 기대하겠습니다.
네, 방송 리포터라는 직업 세계의 매력과 알찬 정보를 함께 알아본 시간. 오늘 저희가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내일의 꿈을 위해 오늘도 열심히 정진하는 모든 사람들을 위한 프로그램 두드림 잡. 다음 시간에도 유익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로 여러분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두드림 자!
두드림 잡! 화이팅!